여기만 넘어가면 백운대인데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더 이상 힘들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여기서 포기하고 다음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아쉽네요. 북한산 국립공원에 도착했고요. 정확히 일 년 전에 제가 북한산 첫 등산에 왔을 때 백운대를 가는데 아주 짧고 가파른 길로 가서 아주 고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북한산성 지구 세부 안내도고요. 지금 북한산 탐방지원센터이고요. 보리사 갈림길에서 완만한 길을 통해서 백운대 가서 좀 가파른 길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산 국립공원 입구로 들어갈 거고요. 잠시 후에 새마을교 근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전에 비가 좀 내렸고요. 지금도 비가 오락가락하고 좋은 날씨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 무엇보다도 안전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마을교를 지나고 있고요. 네, 새마을교를 지나면 Y자 모양의 양 갈림길이 나옵니다. 자, 이정표가 있는데요. 어, 이쪽은 아, 가파른 길로 가는 백운대 길이고요. 보리사 옆에 있는 들머리로 들어가면 한 삼십 분 정도 가면 다시 좌측에 원효봉으로 가는 길, 우측에 백운대로 가는 길이 있고요. 저는 이쪽 오늘은 완만한 길을 통해서 대남문을 통해서 백운대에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본격적인 등산로입니다. 초입은 이렇게 길이 깔끔하게 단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야, 계곡물이 엄청 시원하고 깨끗합니다. 이야, 벌써 땀이 비 오듯 하고요. 자, 여러분도 오늘 저와 함께 백운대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처럼 와우 한번 할까요? 충성 와우! 자, 대남문 삼 점 삼 킬로미터 남았다고 하고요. 어, 지금 여기가 보명사고요. 이쪽 샛길로 가면 의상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중성문에 도착했습니다. 노적봉과 증취봉 사이 협곡에 쌓은 성문이라고 합니다. 자, 통과하겠습니다. 고고. 노적교를 지나치면 이렇게 중창지, 호조창지, 금이역, 오영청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자, 슝슝 갑니다.
진국교를 지나겠습니다. 계곡물이 막혀 시원하게 보이는 진국교를 지나고 있는 중입니다. 다른 분들은 이렇게 다 하산하는데 저는 언제 올라갈까요? 아, 비가 좀 내리고 있습니다. 더욱더 조심해야죠. 대남문 이 점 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온 것 같습니다. 자, 올라가겠습니다. 계속 산영루라 하는데요. 북한산에서 가장 아름다운 절경 중 한 곳에 아름다운 북한산의 모습이 물가에 비친다 하여 붙여진 그런 정자입니다. 산영루 지나갑니다. 중흥사를 지나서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네요. 조심해서 건널게요. 공기도 좋고 많은 사람들이 하산해서 그런지 좀 한적해 보입니다. 조그만 다리가 있네요. <clears throat> 자, 다리를 지나고.
여기로 올라가시면 왼쪽으로 조금만 가면 용암문입니다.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아, 여기서 용암문 쪽으로 가야 되구나. 되는데요. 대남문 쪽으로 가면 안 되고요. 백운대로 가는 길로 바로 가야 된답니다. 백운대 쪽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사 킬로미터. 앞으로 한 시간 반 정도에서 걸린다고 하니까요. 재촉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비가 좀 내렸더니 벌써 머리가 이렇게 스치하게 생겼어요. 빨간 등산복 없으십니다. 멋있지 않습니까? 좀 멋있죠? 괜찮죠? 괜찮지 않아요? 괜찮죠? <laughs> 이쪽이 백운대 방향인데요. 이 점 이 킬로미터. 저 뒤에 남녀분 보이시죠? 저랑 앞서거니 뒤서거니 오르고 있는데요. 서로 말을 올리는 거 보니 아직 정식 연인 관계는 아니고 요즘 말로 하는 썸 타는 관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산행을 계기로 두 분이 좋은 사랑의 결실을 맺고 연인으로 발전하길 저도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laughs> 연예 박사. <laughs> 자, 방금 이쪽에서 오신 분에게 물어보니까 이쪽 길이 대남문으로 해서 지금 내려오는 길이랍니다. 아마 제가 대남문으로 갔으면 대남문을 거쳐서 다시 이 길로 왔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길인 것 같습니다. 자, 어디죠?
북한산, 아, 북한산 대피소네요, 여기가. 아, 북한산 대피소. 용암사지 사찰단으로 안내되어 있습니다. 자, 전진입니다. 전진, 전진. 이렇게 이정표가 나옵니다. 대동 일 점 삼오, 백운대 알 일 점 육오 킬로미터, 한없이 돌길을 오르막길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로 용암문이 있습니다. 아, 보니까 방금 제가 왔던 북한산 대피소 백운대 일 점 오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북한산성 용암문. 아, 모처럼 데크길이 나옵니다. 데크길. 데크길 볼까요? 이렇게 일단 우비를 쓰기 전에 모자를 썼습니다. 백운대 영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영 점 구 킬로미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멀리서 봉우리에 운무가 끼어 있습니다. 시내도 보이고요. 멋지죠? <laughs> 자, 이렇게 올라갑니다. 드디어 이곳이 기억이 납니다. 지금 백운대 영 점 사 킬로미터고요. 제가 방금 올라왔던 길입니다. 대동문 쪽 북한산 대피소 이쪽 길로 올라왔고요. 음, 제 기억에 제가 첫 등산할 때 이 길로 올라왔습니다. 짧은 거리지만 굉장히 경사가 심한 길입니다. 저 네 발로 기어왔고요. 두 번 다시 등산 않기로 다짐 다짐했던 곳입니다. 백운 봉암문에 도착했고요. 이곳부터 삼백 미터가 엄청 험난한 구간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백운대 영 점 삼 킬로미터. 자, 마지막 구간인데요. 비가 많이 와서 우비를 그대로 꺼내 입었고요. 곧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 조금만 더 힘낼 것 같습니다. 내보겠습니다. 좀 위험한 구간입니다. 오, 빗줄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이거 걱정인데요. 엄청난 빗줄기. 첫 우중산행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 포기하거나 되는 데까지 일단 가보겠습니다. 포기하고 가시는 분도 있고요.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엄청난 비. 서둘러 하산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만 넘어가면 백운대인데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더 이상 힘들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여기서 포기하고 다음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아쉽네요. 하지만 안전이 제일이니까요. 일단 여기서 하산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그냥 하산하겠습니다. 어, 힘이 되시신다면 다음에 반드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이고. <laughs> 포기하려고 했는데. 또 나서, 에이, 많이 본 익숙한 길이지 않습니까? 아, 제가 아마 만경대 같은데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완전히 가파른 길. 삼각산. 삼각산은 백운대, 인수봉, 만경대로 구성되어 있는데, 무료 수동 개성에서 볼 때 마치 세계의 불처럼 보인다. 삼각산이라고 합니다. 곧 백운대가 보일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고, 스톱, 고고? <laughs> 아, 저, 태극기 보이나요? 여러분은 지금 완전 불감증에 빠져 미친 맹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참, 잘한다. 누가 또 다리가 이런 통해서 한국 산악회에서 세웠답니다. 아, 내가 미친 사람도 있냐? 외국인은 참나. 백운대 정상에서 미친 사람들을 보고 있습니다. 에이, 진짜, 아이. Hello. Would you take this camera?
I don't. It, it's focused.
아, 이렇게 미친놈이다. 어, thank you very much. Be careful.
Yeah, you too.
예. 자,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스럽게 하산할게요. 야, 이거 클로징도 했는데 이거 살짝 위험하게 됐습니다. 아, 자, 북한산 아니야. 안녕, 안녕, 북한산. 이제는 음, 위험하니까 위험 구간은 빨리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에이, 아이고, 내려올 때 몰라, 올라올 줄 몰랐는데. 아직 <laughs> 차라리 시야가 안 좋으니까 밑이 안 보여서 무섭진 않네요. 참 유명한 길입니다. 영상 보면 많이 나오는데요. 저보다 더 미친 일 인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도전 포기했던 곳에서 정말 포기했으면 아마 제 인생에서 두고두고 후회했을 것 같지만 이런 미친 짓은 두 번 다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려, 정상에서 지금 내려오는 길이고요. 아마 포기해야 했던 것이 맞나 싶고요. 지금은 비가 살짝 그쳤습니다. 음, 이때 좀 빨리 하산하도록 하고요. 여기서 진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힘들게 백운대 정상 다녀왔고요. 변함없이 진행되는 태극기 잘 보고 내려왔습니다. 작년 첫 등산 때 집에 가서 소변을 보니 소변 색깔이 핏빛이더라고요. 오늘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너무 즐거웠고요. 다음은 두 번 다시 이런 무모한 도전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아우 한번 할까요? 와우! 스마트입니다. <laughs>